적당하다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한자로 맞을 적, 마땅할 당으로 정도에 알맞다라는 뜻으로 나옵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이 단순한 말을 참으로 다양한 의미로 사용합니다. 다 늦은 밤 롤 삼매경에 빠진 아들 녀석에게 적당히 해! 라고 말하면 이는 분노를 담은 그만하라는 얘기지요. 한편 계량수저도 없이 척척 알아서 간을 맞추는 엄마에게 미역국에 간장을 얼마나 넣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적당히 라는 답변이 되돌아옵니다. 이게 대충 알아서 넣으라는 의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도에 알맞게, 조금 확대 해석하면 알맞게 넣되 내 취향을 고려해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적당하다에 해당하는 전문 학술 용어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 아기곰이 잠깐 집을 비운 사이 빈집에 무단 가택 침입한 금발머리 소녀 골디락스가 허락도 없이 침대에 눕고 의자에 앉고 심지어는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을 얹고는 이것저것 먹어보더니 아, 이 스프 온도가 적당하네 라고 외치는 이야기에서 유래한 용어 골디락스 이론입니다. 이 용어가 가지는 구체적인 수치로 얘기하기는 모호하지만 머리로 수긍 가능한 이라는 의미에 너무나 만족한 나머지 경제학 용어로도 사용하고 생물학 용어로도 사용합니다. 경제학에서는 경제가 높은 성장을 이루고 있더라도 물가 상승이 없는 아주 행복하고 이상적인 상태를 골디락스 경제라고 합니다. 생물학에서는 별에서 너무 가까워 뜨겁지도 않고 너무 멀어 춥지도 않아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지역을 골디락스 지역이라고 합니다. 표면 온도 5800도씨인 태양에서 약 1억 4959만 7870km 떨어진 지구의 위치가 바로 골디락스 지역에 해당합니다. 지구라고 해도 남극의 경우 영하 80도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종종 지구상의 어느 지역은 40도가 훌쩍 넘기도 합니다. 하지만 천왕성처럼 영하 215도가 되거나 수성처럼 영상 175도가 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골디락스 지역에 있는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는 이용할 수 있는 탄소원의 종류에 따라 딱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무기물 탄소를 이용하는 독립 또는 자가영양 생물체와 유기물의 탄소원을 이용하는 종속영양 생물체로 말이지요. 독립영양 생물체는 에너지원, 즉 생명체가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원을 어떻게 얻느냐에 따라 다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빛을 이용하는 광독립영양생물체와 에너지원을 화학물질로부터 얻는 화학자가영양생물체로 말입니다. 유기물의 탄소를 이용하는 생명체도 에너지원에 따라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광종속영양생물체와 화학종속영양생물체로 말입니다. 인간인 나는 화학종속영양생물체이고 식물은 광독립영양생물체인데 이러한 차이의 근원은 생명체가 가지는 유전자의 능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생명체가 보유한 유전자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 생명의 연속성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적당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적당한 온도, 적당한 산도, 적당한 탄소원의 먹거리 등이 필요하지요. 적당한 지역인 지구 내에서도 자신에게 맞는 개인의 취향, 아니 종의 취향에 적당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체온이 36.5도씨이고 약 25도의 온도를 좋아한다고 해서 모든 생명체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살아가기 위한 최적의 온도가 10도인 녀석들도 있고 36.5도인 녀석들도 있으며 최적의 온도가 65도, 심지어 95도인 녀석들도 있습니다. 이용할 수 있는 탄소원의 취향은 더욱더 다양합니다. 그 이외에도 다양한 종의 취향이 있습니다만 변하지 않는 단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물이지요. 그래서 물이 있는 곳에 생명체가 있고 생명체가 있는 곳에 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늘 36.5도를 유지하고 70%가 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매일 다양한 탄소원을 먹어주는 센스를 가진 인체는 그야말로 다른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서식지입니다. 이런 안락하고 먹거리 풍부한 서식지를 다른 생명체들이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 인체에 서식하고 있는 생명체들은 주로 미생물입니다. 미생물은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체들을 가리키는데요. 일반적으로 박테리아, 아케아, 균류 즉 곰팡이를 통칭해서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학문적으로는 이들을 포함해 생물과 무생물의 경계에 있는 바이러스도 다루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의 범주에서 보면 아케아, 박테리아 도메인과 균류에 속하는 화학물질로부터 에너지원을 얻는 화학 종속 영양 생물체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몸 어딘가에 식물처럼 초록색을 띠거나 김처럼 불그스레한 부분이 있던가요? 빛을 이용하는 생명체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색깔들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체에 서식하는 미생물들은 독립적인 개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영향을 주는 하나의 군집을 형성하고 서식지와도 소통합니다. 이를 미생물을 의미하는 마이크로와 좁은 의미의 생태계, 즉 생물 군집을 의미하는 biome이라는 단어를 조합하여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합니다. 인체 곳곳에 서식하는 미생물의 총합을 휴먼이라는 단어와 미생물 군집을 의미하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단어를 합쳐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입, 폐, 장뿐만이 아니라 오랫동안 무균 상태라고 믿어왔던 혈액과 뇌에도 미생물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혈액 내에 미생물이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믿기 어려웠으면 연구자들이 건강한 혈액에 마이크로바이옴이 있는 게 실화냐? 라는 논문을 냈겠습니까? 건강한 혈액에 미생물이 살고 있으니 혈액이 전달되는 뇌에도 당연히 있겠지요. 인체와 관련된 미생물이라고 하면 주로 병원성 미생물만 생각해 왔습니다. 실제로 인류에게 미생물이라는 단어가 각인된 배경에는 페스트, 메르스, 병원성 대장균 O157 등등의 전염병을 유발하는 미생물이 있었으며 부인할 수 없게도 인류의 사망 원인 중 미생물 감염에 의한 사망률이 90%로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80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미생물 감염으로 항생제를 먹거나 항바이러스 제제를 먹는 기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병원성 미생물 기생에 의한 질병은 인간의 삶 동안 아주 짧게 인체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일일 뿐입니다. 질병을 유발하는 병원성 미생물과는 달리 평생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은 기생과는 차원이 다른 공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공생도 균형이 깨지는 순간 폭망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공생의 균형 원리를 이해하고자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 지금까지 알게 된 사실들을 큰 틀에서 요약해보고자 합니다. 인간은 미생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함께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려고 하면 가장 먼저 양수가 터지지요. 그 순간 엄마 생식기에 군집을 이루고 있던 미생물이 스며들어 미생물 칵테일을 만듭니다. 태아는 좁은 산도를 빠져나오면서 미생물 칵테일로 샤워를 하고 그 힘든 과정을 거쳐 대기 중으로 나오면 응애 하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 순간 미생물 칵테일이 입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이렇게 우리는 미생물과 더불어 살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인체에 존재하는 미생물 종의 숫자는 1000종이 넘으며 개체수는 인간 세포수보다 많습니다. 이들의 총 무게는 최소 1kg이 넘는데요. 가장 무거운 인간의 장기인 간보다 무겁습니다. 또한 놀랍게도 인간 개개에 존재하는 마이크로바이옴은 지문처럼 고유합니다. 나의 마이크로바이옴은 오직 나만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문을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내 몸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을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바꾸는 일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편 전체 미생물의 95% 이상이 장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의 기능과 관련된 세부 연구 결과 중 95%의 미생물이 형성한 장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조금 깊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장내 미생물의 주요 기능은 우리가 분해하지 못하는 다양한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소화하지 못하는 찌꺼기들을 분해해서 먹고 사는데요. 단순히 다양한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기능을 넘어 개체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아주 아주 놀랍습니다. 내가 변비나 설사로 고생을 하고 더 나아가 만성 장염에 시달리고 있다면 이는 내 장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 아토피, 천식과 같은 인체 면역과 관련된 질병, 비만과 고혈압 등의 질병도 장 마이크로바이옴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어디 이것뿐이겠습니까? 삶에 대한 만족도, 우울증, 자폐증, 그리고 아이들의 언어 발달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대장암과 같은 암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장 마이크로바이옴이 이 모든 질병의 절대적이고 유일한 원인은 아니지만 분명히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중 기사화되어 널리 알려진 내용 하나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인터넷이나 신문기사 등을 찾아보면 나만 살찌는 원인이 뚱보균 때문이래 라는 내용의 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2014년 셀 잡지에 게재된 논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요 내용은 비만쥐의 장 마이크로바이옴을 장내 미생물이 없는 무균쥐에 이식하면 얘는 비만쥐가 되고 마른 쥐의 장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식하면 마른 쥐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먹이의 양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조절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바이옴을 구성하는 미생물 중 구체적으로 어떤 미생물이 비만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기 위해 분류에 사용되는 rRNA 염기 서열을 비교 분석해 봤더니 비만쥐에서 피르미쿠테스 미생물이 더 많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연구는 장에 서식하는 미생물의 종류, 즉 다양성에 따라 체질이 달라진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에 나오는 피르미쿠테스라는 이름이 여러 경로로 확산되는 과정에서 갑자기 뚱보균으로 변신합니다. 피르미쿠테스라는 이름은 역계, 문, 강, 목과 속종에서 문에 해당됩니다. 문이라는 분류군의 하위에는 강목 과속종이 있는데요. 그 아래 수만 종의 박테리아가 있습니다. 인간을 칭하는 호모사피엔스라는 학명과 비교해보면 척삭동물이라는 문 하위 분류에 있는 멍게, 개구리, 고양이, 호랑이를 예쁘게 종알거리는 호모사피엔스와 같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니 싸잡아서 순식간에 뚱보균이 된 수만 종의 미생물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적어도 이 논문의 결과만 놓고 보면 뚱보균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만 비만을 유발하는 장 마이크로바이옴, 즉 미생물 군집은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와는 달리 행복균이라고 부를 수 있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와 장은 장내 미생물 분비물, 장내 세포 분비물, 면역세포, 음식물 분비물 등을 전달자로 이용해 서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에 어떤 미생물이 사느냐에 따라 나의 뇌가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벨기에 류번대학교 연구팀이 2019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장내에 뷰트릭산을 만드는 유전자를 가진 코프로코커스와 디알리스터균이 많은 경우 삶의 만족도가 증가하고 우울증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뷰트릭산은 탄소 4개로 구성된 짧은 사슬 지방산인데요. 어원이 버터입니다. 이런 종류의 유기물에서 독특한 향기가 나기 때문에 버터라는 이름을 붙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코프로코커스와 디알리스터도 뚱보균이라는 오명을 얻은 피르미쿠테스처럼 넓은 범위를 통칭하는 이름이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균 모두 피르미쿠테스 문에 속하는 속인데요. 사람과 비교해보면 호모사피엔스 중 호모에 해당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행복균이라고 불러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마이크로바이옴의 유전자들이 인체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는 단적인 예입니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총 46개의 염색체를 물려받는데요. 이 안에는 고작 2만 3천여 개의 유전자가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이 가진 유전자의 종류는 이보다 400배 많은 900만 개 정도입니다. 이 미생물들의 유전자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와 상호 소통하면서 나의 체질과 성격, 질병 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휴먼 마이크로바이옴 유전자의 집합을 제2의 유전체, second geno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나라는 개체의 마이크로바이옴이 형성되어야 기능적으로 완전한 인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훌륭한 식단으로 나의 성격을 좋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드는 마이크로바이옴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언제 어디서나 생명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것이니까요. 지금까지 불량 엄마의 과학수다 2편 완전한 인간이 되기 위한 조건이었습니다. 안녕.